애플 아이폰 십오 시리즈 예약 판매를 앞두고 통신 삼 사가 다양한 프로모션으로 고객 유치전에 나섰다. 이와 관련하여 각종 애플 할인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댓글창 링크를 한 번씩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드 할인가 기준 최대 이십이 퍼센트까지 알뜰하게 구매하는 방법도 참고 가능하니 도움되시지 않을까 싶어서 링크를 첨부드려봅니다. 에스케이텔레콤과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는 육 일 영 시부터 오는 십이 일까지 아이폰 십오 시리즈 사전 예약을 진행한다고 오 일 밝혔다. 각 사 공식 대리점 외에 에스케이티는 공식 온라인몰 티다이렉트샵과 온라인 쇼핑몰 십일 번가에서, 케이티는 공식 온라인몰 케이티샵에서, 엘지 유플러스는 유플러스닷컴 홈페이지와 모바일 금융서비스 앱 토스에서 각각 사전 예약을 받는다. 이번에 출시되는 신제품은 아이폰 십오, 아이폰 십오 플러스, 아이폰 십오 프로, 아이폰 십오 프로 맥스, 애플워치 시리즈 구, 애플워치 울트라 등이다. 아이폰 십오 시리즈는 기존의 라이트닝 포트 대신 유에스비-C 충전 단자를 처음 도입했다. 아이폰 십오와 아이폰 십오 플러스는 컬러 infuse 후면 유리와 알루미늄 외장을 장착했고, 고급 모델인 프로와 프로맥스는 항공우주 등급의 티타늄 디자인에 프로급 렌즈 일곱 개를 사용하는 메인 카메라 등을 탑재했다. 이와 관련하여 각종 애플 할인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댓글창 링크를 한 번씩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드 할인가 기준 최대 이십이 퍼센트까지 알뜰하게 구매하는 방법도 참고 가능하니 도움되시지 않을까 싶어서 링크를 첨부드려봅니다.